네, 민주당 당대변인 한정애입니다. 카드사의 개인정보 유출 2차 피해 확인, 경제부처 수장들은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2차 피해는 전혀 없다고 호언장담했었던 카드사 정보의 2차 피해 사실이 드러난 것을 확인했습니다. 검찰 수사에 의해 카드 3사의 고객정보 1억 4천만 건 가운데 8,300만여 건이 정부 발표와는 달리 시중에 이미 유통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일입니다. 2차 피해가 전혀 없을 것이라는 것을 전제로 만들었던 지난 10일 발표한 금융 분야 개인정보 유출 재발방지 종합대책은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습니다. 섣부른 판단과 사건 덮기에만 급급한 채 개인정보에 동의한 국민까지 어리석은 이로 취급한 경제부처 수장들의 책임이 다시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인정보 유출과 관련된 경제부처 수장들의 발언과 그 대책들을 살펴보면 이들이 경제와 금융을 관리 감독할 역량도 자질도 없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국민을 우롱하고 실망시키지 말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정부도 2차 피해가 확인된 이상 유출된 개인정보를 이용한 범죄를 차단하기 위한 조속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러한 2차 피해에 대한 전수조사 등 특단의 대책으로 3차, 4차 피해를 막아 애꿎은 국민이 피해를 당하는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을 기울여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